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HMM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월 17일자 주가 방송이고요. 오늘장 HMM이 다시 한번 큰 상승을 노리고 있다는 것이 여실히 다시 한번 보여지는 순간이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주당 가격 3만원을 향해서 가고 있는 주식이고 여러분들이 걱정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확실하게 목표 주가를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3만원 1차적으로 목표가 받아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왜 목표가를 3만원으로 봐야 되는지를 지금부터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HMM 주주분들, 상남이 구독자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양질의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저희 실전 분석을 유튜브 영상에 모두 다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실제로 이렇게 무료 텔레그램 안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고 있고요. 너무 길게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주가 분석이 더 중요하니까. 보시면은 8시 30분에 제가 개장하기 30분 전에 올려드린 글을 이 바쁜 시간에 많은 분들이 보러 오시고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사실 이런 거 보면 저도 기분이 좋거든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아무리 무료방이라고 하더라도 수익도 안 나고 실전 분석이 아니라면은 굳이 눌러줄 이유가 없죠. 왜? 가뜩이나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는 내 종목 계속 빠지는데 수익도 안 나는데 뭐하러 그러겠습니까? 그죠? 하지만 이렇게 수익이 나기 때문에 제가 드린 종목이 9시 16분 초급등해주면서 많은 분들이 또 불기둥을 눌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되는 이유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매하기 너무 어렵다면은 뚝딱이라는 문자를 남기셔서 가짜가 아닌 진짜 매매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상단인 번호로 뚝딱 남기시면은 실전 분석을 보여드릴게요. 네, 문자 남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HMM 주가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매각 이슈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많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근본적으로 이 종목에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는가, 그 돈이 들어온 목적은 무엇인가 라는 거예요. 제가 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죠. 시장의 기본적인 논리는 수요와 공급으로 가격이 결정된다. 수요가 급증하면 가격이 급증하고요. 공급이 급증하면 가격이 하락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수요와 공급에서 발생하는 그 주체가 누구고 그 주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해요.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HMM 같은 경우에는 매도의 주체가 개인 투자자분들이 되고 있고 매수의 주체는 세력들이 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다들 아시겠지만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봤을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외인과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물량을 지금 두 달 내내 모아가고 있어요. 아니, 정말 오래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은 답답한 주가만 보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왜? 나는 주식의 초보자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 빨리 올라갔으면 좋겠어. 그거를 이용하는 겁니다. 왜냐? 잘 보세요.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실전 분석이라 했습니다. 좋아요 눌러주고 계시죠?
급등할 때 들어가는 단타 개인 투자분들 얼마나 많아요. 급락하면 또 팔고 나오겠죠. 올라갈 듯 말 듯, 올라갈 듯 말 듯 이러한 흐름들을 만들어내면서 단타 물량을 정리하고 그와 동시에 많은 분들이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물려 있다가 가격 조정 받으면서 기간 조정 들어가면서 1년 이상 이 주식을 답답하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올라오면 팔까요? 안 팔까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세를 이 구간에서 소화하고 있는 세력들이 절대로 수익을 볼 수 없는 평단가다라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사실 오랫동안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은 제가 물려있다는 표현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근데 이분들이 지금 매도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거래대금이 터지는 것이고, 외인과 연기금이 이 매각이라는 이슈를 토대로 매각이 뭐 졸속 매각이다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 토대로 뒤숭숭하게 만들면서 이 주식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고, 그죠? 기대를 했다가 신뢰를 무너뜨리면 평소에 뭐 10주 나올 게 100주 쏟아집니다. 급등했다가 급락하면 나는 그냥 가만히 잘 견디고 있었는데 왜 급등하다 빼는 거야? 안절부절하게 돼요. 그 흐름이 지금부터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매집입니다. 자, 그래서 HMM의 주가는 지금 여기서 매집되고 있는 이 흐름들을 봤을 때, 수급을 봤을 때 아직 매각 재료가 끝나지 않았고, 특히나 지금 HMM은 유일한 국적선사죠. 유일한 대한민국의 국적선사고 국민의 혈세가 들어간 기업이기 때문에 이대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이 인수작전이 저는 하림 측에서 불발이 나고 그 다음 다시 한번 정부에서 개입을 하면서 대기업이 참여하는 구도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찌되었건 매각 재료가 끝나지 않았다는 게 중요하고요. 지금 들어왔던 수급들이 최소 3만 원은 도달해야 이렇게 돈을 썼던 이유가 있다. 즉 그들은 절대로 지금 수익을 보고 있는 게 전혀 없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서 3만 원까지 목표 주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러한 것들이 좀 스스로 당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이 방에 들어오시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면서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런 타점들을 실전에서 우리가 적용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중요한 타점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잡아드린 타점들이 실제로 이걸 이용해서 제가 매매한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께 저만의 매수 타점을 지금부터 공개한다라는 이야기죠. 자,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영상을 본 사람과 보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가 너무나 명확합니다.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마시고 끝까지 꼭 영상을 보시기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시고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미리 영상을 찍어 놓았다는 점 양해를 바라면서, 자, 정말 중요한 내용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 서남이라는 주식을 우리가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았어야 됐을까요? 우리가 지금 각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를 하려면 확실한 매매 타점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언제 매수를 했어야 이런 추격 매수가 아니라 안전한 급등을 누릴 수가 있었을까요? 자, 여러분께 지금부터 저 상남이의 매매 타점 모두 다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호 검색 적용을 눌러서 그대로 상남의 인생 지표를 적용을 합니다. 자, 보시면 상남의 인생 지표가 이 서남이라는 종목 차트에 고스란히 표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뜨고 나서, 자, 말씀드립니다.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대박이 납니다. 심플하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상남의 인생지표가 뜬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대박 같은 수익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 인생지표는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수식이 전혀 아님을 말씀을 드리고요. 오직 상남이가 만들어낸 수익 모델임을 공지합니다. 그 어디에서도 아마추어 같은 실력으로 따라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서남이라는 종목에서만 뜨는 건 아닌지 같이 살펴볼게요. 신성 데이터테크. 자, 그 어디에서 뜨고 있지 않다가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에서 이 인생지표가 발생하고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들이 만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한 가지만 우리가 확인해 보죠. 그냥 단순하게 많이 급등을 하면은 무조건 뜨는 게 아닌가? 자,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검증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에코프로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아, 정말 놀라운 주식인데, 아, 이거 진짜 좋았지. 저도 이거 좀 많이 먹었는데, 자, 보시면 에코프로라는 주식 지표가 뜨고 나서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면 수익이 대박이 납니다. 환장합니다, 이거. 사실 에코프로 정말 저도 좋아하는 주식이고 저도 정말 수익 크게 봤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냥 급등한다라고 해서 뜨는 것도 아니고 그 어디에서도 그냥 무작정 뜨지 않습니다. 그 어디에서 뜨지 않습니다. 그죠? 오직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에서만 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 쌍남의 인생지표 이거 하나만 있으면 대박이 납니다. 심지어 시대를 정말 풍미했었던 박셀바이오 찾아보시면 정말 큰 급등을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디에서도 저 상남이의 인생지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뜨는 종목이 절대로 아니다. 아마추어 같은 분석으로는 절대로 이 인생지표를 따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상승을 한다고 해서 무작정 뜨지도 않고 거래대금이 아무리 미치듯이 터져도 뜨지 않습니다. 왜? 삼성전자라는 주식 이것만 더 볼게요. 보시면은 국민 주식이라고 불리는 삼성조차도 제가 원하는 매매 타점, 원하는 매매 패턴이 아니면 절대로 뜨지 않습니다. 그죠? 최근에는 제가 제주반도체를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잖아요. 인생지표가 떴기 때문에 당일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시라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러니까 1900명이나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보시고 이 중에 600명이 넘는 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지금 문자 폭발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직접 이용하는 이 문자바다 사이트 어쩔 수 없이 제가 연간 이용권을 끊었어요. 팍팍 밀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죠? 자, 저 상남이가 직접 개인 고객으로 등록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제가 11월 21일 9시 26분에 제 개인 연락처로 보내드렸어요. 이 인생지표가 뜨는 종목을 매주 한 가지씩만, 딱 한 가지씩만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드립니다. 뭐 이거를 지표를 돈을 받고 팔겠다 하더니 종목을 돈을 받고 준다 하더니 이런 말씀 절대 안 드립니다. 저 상남이가 오직 열심히 연구해서 만든 이 연구 결과를 매주 한 가지씩만 드릴게요. 대신 뭐 한 가지만 더 막 이렇게는 안 됩니다. 약속을 지켜주셔야 하고 선착순 매주 200분만 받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 많은 분들의 신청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너무 가파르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어보브반도체까지만 제가 그냥 드렸는데 지난번에는 이렇게 LIG 넥스원 보이시죠? LIG 넥스원 보시는 것처럼 너무 많은 신청을 받아가지고 선착순 200명으로 제가 정했어요. 자, 그래서 양해의 말씀을 드립니다. LIG 넥스원 역시 자 98,500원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직접 제 개인 연락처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문자바다 사이트로 이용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상남아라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남기시면은 제가 이 선착순 확인하고 나서 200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혹시라도 문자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아쉽지만 다음 주에 기회를 좀 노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보브 반도체 지표가 떴죠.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았으면 수익이 났습니다. 자, 당일 고가가 10,190원입니다. LIG 넥스원 마찬가지로 11월 30일 날 떴고 그 다음날 제가 당일 고가, 자, 지표 같은 당일 고가 이하로 쓸어 담으시라고 98,500원 신호를 이날 그 다음날 잡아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원하는 이 매매 타점은 쉽게 말해서 그 어디서도 흉내낼 수가 없고 오직 상남이가 만들어낸 수익 모델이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상남아 이 세 글자를 남기셔가지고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사실 저도 정말 주식을 힘들게 했던 사람 중에 하나고 이 매집 연구 결과를 얻어내기까지 너무나 힘들었어요. 정말로요. 그러나 어느덧 저도 이렇게 주식으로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고 구독자분들한테 저의 연구 성과를 조금이라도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 좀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는 것처럼 010-6468-0224 여기로 남기셔야 되고요. 상남아 이 세 글자만 남기시면 됩니다. 상남아 이 세 글자를 남기시면은 제가 여러분께 매주 한 가지씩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정말 힘들게 만든 연구 결과라고요. 제가 심지어는 정말 너무 힘들게 주식할 때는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일주일 내내 수돗물만 마셨어요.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실은. 가족들과 맛있는 건 먹고 싶고 여행은 가고 싶고 나도 좋은 차 타고 좋은 집과 행복한 가정생활 하고 싶은데 지갑에 1,000원짜리 한 장이 없어서 수돗물만 마셔가면서 매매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도 제가 이끌어 드릴게요. 제가 5천만 국민을 먹여 살릴 수 없습니다. 그죠? 그건 불가능해요. 그러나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이라도 제가 매주 한 종목씩은 여러분께 약속하고 보내드릴게요. 보내준다고 하면서 보내주지 않거나 돈을 받고 이런 종목을 사라고 하거나 혹은 이렇게 급등하는 지표가 뜨는 걸 돈을 주고 사가라고 하시거나, 자, 그런 말씀 전혀 드리지 않습니다. 오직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확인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주 한 종목씩 드릴 건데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 공지드립니다. 중간에 끄고 나가신 분들은 절대 알 수가 없어요. 반드시 반드시 영상을 보시고 나서 구독 버튼 누르신 걸 저한테 보내신 다음에 문자를 남기셔야 돼요. 그냥 상남아 이렇게만 남기면 누구나 받아가겠죠? 그죠? 구독을 누르신 걸 저한테 보내주신 다음에 참여를 해주시고, 혹시라도 첫 번째 시도에 선착순에 들지 못해서 아쉬웠다면 다음번에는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 해당 주에 2주차에 올라온 영상에다가 댓글을 남겨놨습니다. 인증해 주시면서 저한테 문자를 남기시면 되세요. 이렇게 열심히 끝까지 보신 분들만 제가 이끌어 드린다는 겁니다. 그죠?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실 너무 많은 분들께서 문자를 주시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점 양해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이렇게 세 글자 남기시기 전에 뭘 남겨둔다고요? 자, 구독 인증해 주시고, 제 영상 보신 거 첫 번째 시도에 선착순에 들지 못했다면 아쉬워하지 마시고 댓글로 이 영상 봤습니다 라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서 상남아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죠? 자, 물론 댓글을 남기실 때 저는 끝까지 봤어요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저도 그 종목에 참여하고 싶어요 라거나 매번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문자가 폭발하면은 이것마저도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꼭 지켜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내일도 와주실 거죠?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